뭐야, 샷건도 있네. 맛있다. 기타는 맛있다. 배터리. 배터리 너무 많은데? 뭐야 이거? 어? 뭐야, 피규어 나오는 것 같다. 어? 뭐야, 처음부터 피규어 나오는 것이야? 저기요, 당신은 왜 여기서 나타났습니까? 오늘도 평화로운 파키스탄. 저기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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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. 저 사람, 벤블 목 뜯겼어. 가명정 울립니다. 조심하세요. 간식 먹다 죽음. 피규어 여기로. 어? 뭐임 이게? 뭐야 이게? 아, 진짜로 미쳐버리겠네.
느려.
죽었어요.
따라라 다다다.
뱀브라. 아니 갑자기 왜 가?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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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앉으라고, 앉으라고, 앉으라고. 아니 누가 뛰어다녔어? 나 그냥 죽었잖아. 오빠는 그렇구나. 아, 어? 저기요? 저거 엠부시는 저거 빨간 연기 속에 있. 아, 그냥 나와 있으면 죽어. 어? 어? 아니 왜? 아니 미쳐버리겠네. 저기 피겨 와요. 뭐 어떡해. 맞았다. <laughs> 와, 목이 뜯어졌어.